안녕하세요. 사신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제 정보를 보시면 레벨은 15,620이고요. 종합전투력은 35간입니다. 제가 지금 가방 쪽에 가서 보면 불멸 이번에 이제 전용 스킬을 2차 각성까지 했습니다. 이게 이제 3차 각성, 4차 각성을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봉인을 먼저 13단계까지 해방을 해서요. 보통들 이제 각성을 우선으로 하고 봉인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각성보다 이제 봉인을 먼저 해버려 가지고요. 지금 봉인 마지막까지 15까지 가지 않고 지금 각성 쪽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하시네요. 제가 지금 15,000 레벨인데 장신구에 이제 이 반지들 있잖아요. 반지들을 일단은 무조건 반지를 하나씩은 다 열어둬야지 좋다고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자세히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게 불멸 반지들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예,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깰 수 있는 게 지금 요게 레벨 16,000 레벨, 그러니까 요까지는 안 되고 14,000하고 12,000은 제가 지금 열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를 안 열어둬 가지고요. 오늘 요걸 좀 열어보려고 하는데 해금하는데 이게 깨달음의 돌인가요? 이게 51만 8천 개가 필요하네요. 이게 만들어지나? 잠시만요. 자, 여기서 승급을 하고요. 승급하고 승급하고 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승급해서 13개가 나왔는데요. 13개를 이제 어디 갔죠? 제작에 들어가 가지고 제작에 들어가서 이거 안 했네. 제작에 들어가서 깨달음의 돌을 한번 부셔 보겠습니다. 깨달음의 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장비를 부셔 가지고 깨달음의 돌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가방에 가서 얘를 어디 갔지? 장신구 가나요? 장신구에 예, 요거를 하려면은 어떤 거야 이게? 37만 9천 개, 51만 8천 개. 아, 이거 너무 수치가 높은데요. 이거 한 개 재물의 반지, 이전 단계 불멸 반지를 해금해라. 불멸 반지를? 이전 단계 불멸 반지 해금. 불멸 반지 해금? 불멸 반지? 조악한 반지, 끊어진 반지, 얇은 반지, 굵은 반지, 재물 반지. 이전 단계 불멸 반지를 해금해라. 얘를 해금을 안 했나? 해금? 아유, 57만 6천 개 이거. 아, 이게 반지 명함을 다 만들어라. 명함이라고 하면은 그냥 강화를 안 하더라도 오픈이라도 시키라는 얘기인데요. 와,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잠시만요. 전체 이거 먹이 주고요. 마력도 좀 있으면 400% 다 다가가는데, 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장비를 제가 좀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예전에도 그런데 지금도 뭐 절반씩 뽑는 분들이 있어요. 장비 절반, 뭐 정령 절반 이런 식으로 뽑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한동안은 또 보석이 너무 능력이 좋았기 때문에 장비 정령을 뽑지 않고 보석을 일단 다 뽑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보석을 이렇게 4개씩 받기 위해서는 보석이 필요했기 때문에, 보석을 다 받고 난 이후에는 사람들이 이제 정령으로 가게 됐죠. 정령도 보면 지금 현재 저도 정령을 뽑으면 용어 하나만 더 있으면은 신을, 이게 성장을 각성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요. 오늘 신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지금 52만 다이아가 있는데, bloodstone이 있는데요. 이거 되나? 잠깐만요. 61만 bloodstone 미션 패스에서 모두 받기, 모두 받기, 모두 받았고요. 성장 패스, 성장 패스는, 아, 또 튕겼어. 사실 키우기 자꾸 이렇게 튕기네. 아, 참. 아, 아닙니다. 불만은 아니고요. 네, 그냥, 아, 참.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다시 영상, 다시 켜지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신 키우기 다시, <laughs> 부팅해서 켰습니다. 아, 이게 또 어디까지 또 백섭이 됐을라나? 아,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정보 스킬에 가서 패시브 스킬 전부 다, 자그레우스의 계약으로 다 올려주고요. 가방 쪽에서 지금 장신구의 펜 먹이는 다 올라갔나? 다 올라갔고, 불멸 반지 보다가 말았었죠. 네, 불멸 반지는 지금 깨달음의 돌이 너무 부족해서 안 될 것 같고요. 제작 쪽에서 지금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제작 쪽도 맞아. 그걸 안 했구나. 오늘 상점에서 물건을 사질 않았습니다. 예, 물건을 다 구매를 하고, 재화 쪽도 황금 열쇠 max해서 구입하고요. 코인 상점도 갱신해서 물건 좀 사둬야겠죠. 와, 제가 물건을 너무 안 샀습니다. 정령의 용물 2개나 나왔네요. 130만 점수가 나왔는데요. 저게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방치를 많이 했는지에 대한 그건데요. 이건 사실 제가 열심히 할 때는 저게 코인이 남아나질 않았습니다. 코인이 늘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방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코인이 너무 많이 남습니다. 저건 오히려 성장하는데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저기 코인 같은 경우는 한 푼도 남지 않도록 하루에 이거 20번까지 무료 한 번에다가 1일 갱신 20번 가능하잖아요. 예, 20번 이거 다 돌려가면서 정령의 눈물 그리고 황금 열쇠 위주로 뽑아주시고요. 버프는 경험치 버프 이렇게, 그리고 골드 버프, 그리고 upstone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검은 열쇠는 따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 이렇게 상품을 갱신해서 upstone도 살 필요 없고 주사위도 사지 않습니다.
물론 초보분들은 필요한 것들 다 사면 좋고요. 저는 upstone buff 40% 할인일 땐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구매를 안 하고요. 주사위도 많이 남아 도니까요. 예, 그리고 경험치 버프, 강화 유지한도 구입을 하고요. 아니, 요거는 사면 안 되고, 갱신, 벌써 이제 8번째 갱신이 들어간대요. 경험치, 망치, upstone, 황금 열쇠, 검은 열쇠 사면 안 되고, 예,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제 쪽에서 모두 받기 눌러주고요. 디펜스 모드 요거 아직 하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화로 쪽에 가서 화로에서 전체 연료 주입을 해서 보상 열을 받고요. 예, 또 보상 받았으니까 또 신수에 들어가 가지고 신수에서 레벨 증가. 그 다음 얘 각성? 각성 아닌데? 얘는 왜 어떻게 돼 있지? 각성해야 되네요. 레벨을 지금 올릴 수가 없는 상태네요. 네. 이렇게, 예, 불멍이, 물멍이, 예, 천멍이 또 동행해야 되는데 지금 별이 두 개가 부족합니다. 일단 천멍이 별 하나 올리고 풀멍이 별을 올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불멍이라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불멍이라든지 물멍이는 별이 4개라서요. 각성에 들어가는 결정이 6,000개가 들어가죠. 얘는 각성에 들어간 게 2,000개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거는 천멍이랑 풀멍이 각성을 해서 그 다음 레벨 4가 되면은 동행해서 친수 4마리를 담아갈 수가, 데리고 다닐 수가 있게 됩니다. 미션 패스, 이것도 초기화 됐네. 아까 전에 받았는데 또 받네요, 이거. 참. 이거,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이게 요즘 너무 잘 튕깁니다. 예. <clears throat> 사신 키우기 요거 조금 신경 좀 써주시면 좋겠고요. 눈사람 성장 보상은 네, 2개 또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전설 정령 158개. 예. 예, 이게 bloodstone으로 이제 바꿔야겠죠. 이게 이벤트가 끝이 났기 때문에 출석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제작 들어가서 제작, 예, 정령 max 하고요. Dragon raid도 max 돌려가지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에 가서 소 드래곤 전체 소탕 이렇게 돌리면은 예, bloodstone 26만 개를 획득했네요. 자, 이걸로 제가 아까 전에 도전하려 했던 거 있죠. 펫이란다. 가방에 들어가서 정령 오늘 신을 뽑아가지고 네, 각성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되니까요. 소환에 들어가서 정령 소환에 들어가서 네, 30번 소환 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빨리 뜨면 좋을 텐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2500번을 돌리면 그래도 예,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 들어가는 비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물론 제가 어저께는 장비를 뽑았는데 장비를 얼마 돌렸더라? 한 300만 블러드스톤을 돌렸던 것 같아요. 와, 300만 블러드스톤 돌렸는데 정말 참담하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뽑기로 엄청 많이 뽑는 것 같아도 실제로 윗단계로 올라갈수록 합성을 하게 되면 몇 개 남질 않죠. 이 뽑기의 무서움입니다. 이게 뭐 하지만 그래도 사신 키우기는 뽑기가 이 정도라서 다행인데 리니지 뽑기는 이런 보장도 없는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뭐 그리고 블러드스톤도 많이 지급이 되고 있으니까요. 광고에도 그렇잖아요. 무한으로 이렇게 뽑기 할 수 있도록 많이 지급을 하고 있다라고 광고도 많이 하니까요. 네, 물론 사람 욕심이 끝이 없긴 하지만, 네, 이렇게 지금 빨리 하나를 뽑아가지고 다음으로 혹시나 이게 진급이 될라나? 잠시만요. 얘를 영웅들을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방에 들어가서 승급하면 되나? 승급, 승급하고, 승급하고, 승급되나? 승급됐습니다. 승급 안 됐나? 두 마리가 부족했던가? 제가 좀 뭔가 좀 잘못 봤나 보네요. 빨리 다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예, 30분 소환. 이상하다. 한 마리만 뽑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제가 잘 못 봤나 봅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뽑으면 될 것 같은데 63만 블러드스톤이 있으니까요. 문제없이 오늘 신등급, 예, 정령을 얻을 수 있어요. 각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란색으로 그냥 주르륵 주르륵 다 파란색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사실 이런 거고 방송 촬영할 때는 블러드스톤 한 100만 개씩 모아두고 그냥 걸어두고 잊고 지냅니다. 그럼 언젠가 다 뽑아지겠지 하면서 그러니까 안 나오긴 안 나오네요. 아, 용 한 마리 나왔으면 하는데 안 나와줍니다. 지금 보니까 끝까지 다 채워서 받아가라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요. 네, 2600, 2300, 2394. 밑에 것 등급들은 잘 나오는데 한 번만 더 돌리면 나올 것 같네요. 다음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은 예, 자동 소환 멈추고요. 네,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에이, 그럼 그렇지. 보상으로 받아가지고요. 자, 여기 가서 가방에서 예, 각성. 초월하죠. 아우, 못생겼어. 좀 못생기지 않아졌나요? 좀 저는 이게 멋있다고 느껴지지 않고요. 그리고 머리에 있는 빛이 사라져 버렸어요. 전설 가면서. 아, 좀 이상합니다. 이 빛이 멋있었는데 왜 빛을 사라지게 했을까요? 자, 여기서 또 초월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설에서 신고할 때는 못생겨진 게 아니라 약해졌어요. 아니, 그림들이 조금 저만 그런가요? 이게 지금 사실 영웅에 있는 애들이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신 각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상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이게. 각성. 네, 각성했습니다. 각성하면 성장되나? 네, 성장.
와, 성장도 이렇게 300레벨까지, 네, 300레벨 max 찍었습니다. 정보는 어떻게 되지? 뭐 데미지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장착 효과로, 네, 뭐가 좀 많이 올랐죠? 공격력하고 마력도 600%나 됐습니다. 이거 좀 빨리 더 해가지고 신도 이거 빨리 더 각성을 해야겠는데, 이게 몇 가지 각성이 되나요? 이게 각성이 몇 가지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요 정보도 제가 한번 확인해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뭐 공격력은 세졌겠죠? 캐릭터 쪽에 가서 한번 보면은 능력치 보면 41간입니다. 오, 능력치 많이 올랐네요. 네, 41간 능력치로 오늘 이렇게 키우고 성장을 시켰습니다. 앞으로도 조언들 많이 주시면은 제가 알려주시는 대로 좀 세팅도 해보고 콘텐츠도 조금 여기 청계감옥 이런 데도 좀 돌아가면서, 청계감옥이 제가 지금 363층이거든요. 아마 오늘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요 청계감옥도 제가 좀 더 많이 도전을 해가지고 능력치를 더 올려서 더 먼 곳까지 사냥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안 되나? 헉, 이 뭐야? 뭐가 얘들 왜 체력이 안 깎이죠? 뭐 내가 뭐 세팅을 잘못했나? 이걸 켜야 되나? 와, 아니, 와, 이거 300, 얘들 체력이 안 깎입니다. 이거 메소나헬. 와, 잠깐만요. 가방에서 지금 이것도 바꿔야겠네요. 잘못하면 죽겠다. 네, 공격력으로, 예, 세팅을 하고요. 세팅력을 골드가 아니라 공격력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와, 363층 깰 수는 있을 거 안 되나? 못 깨겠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뭐 세팅을 잘못했나? 아니, 뭐 어떻게 이렇게 세죠? 와, 이건 힘들겠는데. 이게, 예전에 영상 보면 많이 아시겠지만, 이게 100초 남았을 때 이게 50% 이상 까이지 않으면은 사실 이 판을 깨기 어렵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안 되겠는데요. 그쵸? 와우. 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림도 없네요. 좀 더 강해져서 와야 된다. 와, 362층이랑 이게 그런 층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특별층에서 갑자기 막 점핑되는 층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층에서는, 예, 362에서 363의 갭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아, 어림도 없는데요, 이거. 예, 어림도 없습니다. 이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와, 이상하다. 내가 뭔가 세팅을 잘못했나? 아, 아무튼 제가 뭐가 세팅이 좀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영상 마치고 확인해보고 또 다음 영상에서는 요거 청계 감옥 좀 잘 깨는 거 좀 확인해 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63층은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네요. 네, A게임TV였고요. 오늘 영상이 아까 전에 또 이거 매번 할 때마다 스킬 왔다가 갔다가 할 때 좀 튕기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좀 부분은 좀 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